춤을 좀 워낙 좀 기깔나게 추거든요. 누가?
격렬한 춤이거든요. 격렬한 춤.
Oh my god, hi. Oh, hi. Oh,
Oh!
hi.
만나자.
Thank you. I think you're kind of cool. Why are you running away?
오히려 여자가 상남자인데.
이 상황 뭐죠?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큐!
Hi. Oh, you look angry. Oh my gosh.
Oh 와.
my God.
여자 아프겠다.
Let it go. Oh.
Oh!
Your lips are really wet. 입술이 진짜 많이 젖었네요.
Sorry.
하나, 둘, 셋, 스타트!
엘사.
Yeah.
왜 그랬어? 겨울이 그렇게 싫었어?
내가 미안했어.
I'm sorry, I'm sorry. Winter no?
Winter no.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예, 엘사, 예. 이리 와요. 이리
변태 아니에요? 변태인데요?
아니 좀 와봐요 좀. 아, 이거 아니야 좀 와요 좀 알아 진짜. 아, 엘사. 여길 봐야 돼요. 여길 봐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아, 엘사 다음에 만나요. 부끄러워요. 엘사.
나랑 같이 피카츄 돈가스 먹으러.
뭐래?
뭐하는 거야? 먹으러 가자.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엘사.
야.
Oh, that's the wall.
왜 그래요 갑자기?
나랑 우유 한잔 할까? 야, 반전 매력인데요?
Do you want to have a glass of milk?
예. 콜.
무릎 파, 무릎 파. Big booty. 눈이 자꾸 돌아가. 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하네.
네, 지민 선배.
오, 진짜요?
비슷하게 하겠습니다.
I'm pretty rap star.
시작.
가지만 제발.
비슷해. 비슷하다.
손도도 용돈만 깡패. 파파파파파라 샴페인. 아, 진짜 아, 참네.
준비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바꿔 바꿔 부르기를 하면 돼요.
Oh my God.
노래 주세요. 아,
바라는 거예요?
좋아.
아니, 잠깐만, fall이 아니고 fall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너 때문에 나 이렇게 망가져.
정확히 예상대로 해.
이제는 안 가져.
못하겠어. 못 같았어. 제발 핑계 같은 건 삼가줘.
아, 자신 있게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그래요. 모든 말은 안 돼. 진실을 가리고 날 찢어 날 찍어. 아!
싫어. 가져가. 난 네가 그냥 미워.
잘한다.
Everything, everything. 제발 좀 꺼져. 어?
미안해. 사랑해.
I need you girl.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
음이 하나야.
Girl, 왜 다칠 거라면서.
계속 해주세요.
아, 뭐야. 뭐 하는 거예요?
I need you girl.
아, 내가 부끄럽다.
I need you girl.
빰빰빰.
아니, 솔직히.
아, 진짜.
솔직히 저 잘하는데 이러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저도 잘해요, 원래.
저는 랩몬스터 파트 누가 해요? 제일 궁금하네요. 정글 좋아. 보죠.
It goes round and round. 왜 자꾸 돌아보지? I go down and down. 이쯤 되면 내가 바보지.
예.
무슨 짓을 해봐도 어쩔 수가 없다고. 왜 내 심장 내 맘 내 가슴에 왜 말을 안 혼자 말하네.
정글. 방금 먹네.
혼자 말하네. 너 혼자 말하네. 너 혼자 말하네. 아무 말 안 해. 아 제발 내가 잘하게. 하늘은 더 파랗게.
하늘은
저 누가 해요? 아, 저 아무도 안 해요?
별이 빛났어. 눈물이 다 보이나 봐.
잘 불러, 잘 불러.
너인지 왜 하필 너인지 왜 너를 떠날 없는지.
내 말이야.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
네, 노래 시키면 안 되겠네요. 네.
다칠 거라면서 자꾸 네가 필요해.
아 진짜 웃기다.
I need you girl.
뭐, 맞는 거야 이거?
I need you girl.
똥똥똥똥 걸 차라리 헤어지자고 해줘.
아, 제 파트 형이
Oh girl, 사랑이 사랑이 아니었다고 해줘. 내게 그런 용기가 없어.
마지막에
없어.
내게 마지막 선물을 줘.
줘.
더는 돌아갈 수 없도록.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
정말 저질이네요. 더 이상 못하겠네요.
못 들어주겠어요.
자꾸 내가 필요해.
내가 맞아.
일어났다.
욕하는데.
지민부터. 지민.
저부터요? 네. 아, 저는 어머니 아버지가 달랐는데 아버지는
좀 더 드라마틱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버지는
그게 아니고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해달라고 했어요.
그건 성우 아니야? 우리 아버지는 용이 나왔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 나무에 빛나는 고추가.
뭐라고요? 빛나는 고추가.
빛나는 고추가 달려 있었다고요?
네, 그랬대요.
몇 개가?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
네, 나무에.
자, 왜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분명히 큰 나무에 빛나는 작은 고추가 달렸다고 그러는데 솔직히 얘기하세요. 왜요? 큰 고추이길 바랬습니까? 분명히 여기에는 작은 고추라고 써 있는데 작은을 빼고 고추만을 얘기하는 이유는 뭡니까?
바로 오늘 생일인 전날 아버지가 꾸셨군요.
얼마나 작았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십시오.
얼마나 작았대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까?
아, 크기까지 잘
그건 모르는군요.
청양고추 정도? 조그만 거?
꽈리고추?
오이고추?
태국고추?
태국고추? 월남고추? 월남고추!
좌우지간 빛나는 작은 고추가 매달려 있다는 것이고.
고요. 하나만 더 가볼게요.
네.
여러분은 어떤 것을 보고 웅장하다고 생각하였는지 한 가지만 써보세요 했을 때 실제 정답은 경복궁, 만리장성, 에펠탑 뭐 등등 나왔는데 초등학생이 쓴 답은 요겁니다.
네. 정답. 웅장하다.
엄마.
엄마! 비슷했어요.
엄마야, 엄마.
아빠?
아닙니다.
가족?
아닙니다.
목욕탕?
아, 할아버지?
아닙니다.
아니,
힌트는 네 글자고요. 신체 부위입니다. 엄마의 신체 부위.
겨드랑이?
네 글자야.
정답.
네 글자.
머리카락.
머리카락 아닙니다.
네 글자. 네 글자 그거?
엄마.
이상하게 생각.
엄마 어깨?
엄마 어깨! 앞에 두 글자 맞았습니다.
아!
엄마.
엄마 뱃살.
엄마 뱃살!
와, 대박.
아, 엄마 뱃살.
엄마 뱃살.
아, 대박, 대박.
자, 이거 맞췄어.
귀엽다.
맞춰도 신기하다.
오늘은 제가 부룩 선배님의 성대모사로
부룩이 왜 네 선배님이야?
성대모사로 제가.